자, 따라서 할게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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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연장 챙기시고 다른 분들은
맥주 하시나요? 좋은 걸로. 맥주는 맥주고.
자, 반찬도 반찬도 푸셔야겠죠. 이게
변순 선생님. 앉아, 앉아서 봐주세요. 아이고, 최고의. 앉으십시오, 앉으십시오. 앉으십시오. 엄 선생.
김치 하나 더.
아, 맥주요? 예.
나는 안 먹어. 나는 나는 콜라.
영생. 콜라? 음. 우리 여기.
선생님 밥 하나 드려야 되겠네.
자, 신 선생.
아유. 아, 이거 뭐야. 이게 안 되네.
얘는 고기 다 익을 때 여기다 덜어 먹는 거예요. 네.
그거 한번 그 저기 검색을 해봐요.
보과장한테 물어보세요.
우리 문팀장 뭐 드시고 소주, 맥주. 그냥 받으세요.
이거 하나 젓갈 남았나?
있지. 맥주 계시신 거예요? 저기 앉아서 앉으세요.
여기 있어요.
이규 선생님 드실래요?
둘다 콜라 마셔.
드실래요?
나 마셔.
두
개만 사다 줘. 두 개.
네. 선생님, 선생님. 대리점에서 안 돼요.
아니, 술을 못 먹는다 그랬는데 뭘 못 먹는다.
아이고.
그러니까 술 못 먹는다 소리 있을 거야.
네네, 터진 거 같아요. 네. 자, 잘 드시죠? 네. 식구들 제일 많이 와가지고 또 우리가 이 갑질을 다 빌린 거예요. 여러분, 저희가 협회하고 센터를 시작한 지 이제 만 삼 년 지나고 사 년 접어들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노고, 노고와 노력에 의해서 정말 비약적인 발전을 했어요. 강원도의 최고의 센터라고 해도 자부해도 될 만큼 너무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조금이나마 어, 보답하는 마음에서 우리 처음 이천이십오 년 하계 워크샵을 하게 됐습니다. 이 얘기가 한 번 했으니까 이제 내년에도 해야 되겠죠?
네.
내년에도 하고 또 제가 봐서 음, 해외여행도 갈 수 있으면 같이 가고 어, 그리고 동계에도 좀 맛있는 집이 있으면 또 이렇게 이런 자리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늘 우리는 제가 말씀드리지만 장애인을, 우리 발달장애인들을 섬기는 마음이면 우리끼리 뭐 단합해야 되네 안 해야 되네, 해야 되네 안 해야 되네 할 필요 없습니다. 섬기는 마음만 있으면 지금처럼 이렇게 잘 운영이 될 겁니다. 선생님도 다시 한번 노고, 어, 노고를 치하드리고요. 어, 건배를 하겠습니다. 우리 철원군 사단법인 철원군 발달장애인협회 그리고 철원군 발달장애인 중앙활동센터의 발전과 선생님들의 가정의 건강과 행복을 위하여!
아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선생님, 네.
아유, 한 잔.
같이 다음에 네. 네. 아, 아닙니다.
이게 이게
우리 저 건배.
사장님 저희 삼창했는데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전정희 후배님. 이 고향 고등학교 초등학교 후배.
어?
음, 하여튼 오늘 고생이 많으셨고. 네네.
감사합니다.
네네.
아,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자, 이제
아니, 여기다, 여기다 놔, 여기다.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시간을 드릴 테니까
아니, 그릇을.
하나씩 잡.
한마디 하고 싶은 분들 한마디 하세요.
너무 많아, 너무 많아.
그리고, 그리고, 아, 우리 젊, 젊은 전사들,
많아. 여기다 넣으면
어떻게?
어이, 응? 오수빈, 응?
소진.
김소진, 우리 박수 한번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를 돼요?